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현대무벡스 가지고 왔습니다. 자, 현대무벡스 보시면 일월 이십삼일 오만 사백 원까지 연일 신고가 내주면서 올라왔었죠. 왜냐면 올 초부터 이 로봇, physical 에이아이 테마가 미친 듯이 올라와줬기 때문이에요. 여기에 씨이에스 기대감까지 더해졌고, 자, 결정적으로 한국콜마와 이 물류 자동화 모듈 및 이 로봇 공급 계약 오백오십구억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하면서 구천 원대 있던 종목이 오만 사백 원까지 약 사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폭등을 해줬던 겁니다. 자, 신고가 찍어준 이후로 지금 삼만 원대까지 지금 폭락을 한 상태죠. 자, 왜 이렇게 폭락이 나왔는지, 앞으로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 가능성은 있는 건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제가 대응 전략 하나하나 세워드릴 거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저와 같이 현대무벡스 한번 대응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차트 보시면 최고가 오만 사백 원에서 지금 삼만 천육백 원까지 지금 약 사십이 퍼센트 폭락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폭락이 나온 이유는 사실 당연한 수순입니다. 이면 지금 요 기간 동안 사백 퍼센트 넘게 폭등을 해줬기 때문에 중간중간 이 투자 경고도 받고 이로 인해서 매매 거래 정지도 되면서 주가 변동성을 좀 보여줬죠. 최고점 찍어주고 이 차익 실현 매물들이 쏟아지면서 좀 어쩔 수 없이 좀 당연하게 이제 폭락이 나온 상황입니다. 자, 일단 차트적으로만 봐도 지금 여기 밑꼬리 달아주면서 이 삼만 원대 잘 버텨주고 있고요. 자, 일 차 지지라인은 삼만 천오백 원이고요. 그리고 일 차 저항대는 삼만 사천 원. 이제 여기서 거래량 실려주면서 이 저항대 뚫어내면 다시 한번 새로운 신고가를 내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절대로 매도 손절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왜냐면 아직 시장에 반영되지 않은 요 일정, 호재 모멘텀들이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자, 그럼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요 남아있는 일정들은 대체 뭐냐? 지금 해외 시장 진출 확장하고 있죠. 이미 호주 시드니는 설치 완료됐고 지금 중앙아시아 그리고 북미 시장 그리고 유럽 시장까지 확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유럽 시장의 진출 초입 단계, 여기가 포인트거든요. 보시면 유럽 지역 상위권 업체들과 막바지 입찰이 유리하게 진행 중이다. 규모는 오백억에서 칠백억으로 파악이 되며 분기당 이백억 원 이상 규모의 입찰이 진행된 예정이다. 이미 지금 호재가 나와 있죠. 자, 근데 여기에 대해 제가 외신에서 정보를 하나 어렵게 입수를 해왔습니다. 자, 지금 중요한 부분이 딱 여기인데 이 부분 번역을 좀 해왔어요. 자, 위의 내용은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거랑 똑같은 내용이에요. 뭐 유럽 이백억 규모. 근데 여기에 더 상세한 내용 여기 나와 있거든요. 지금 회사 관계자는 현재 계약 마무리 단계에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이월 며칠에 공개될 예정이라고 밝혔다. 또한 회사는 올해부터 실적과 기업 가치를 동시에 재평가하는 시기가 도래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덧붙였다. 지금 주가를 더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호재가 지금 이월 달에 예정이 되어 있죠. 자, 제가 지금 중요한 날짜는 좀 가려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 특급 정보 이렇게 공개해 드리는 것도 사실 어려운데 날짜까지 공개해 드리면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회원님들 미리 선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다른 유튜버들도 이 정보 저 정보 찾으면서 갖다 쓰기 때문에 제가 날짜까지 공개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이 날짜는 저희 구독자님들한테만 공개해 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요 일정과 함께 이렇게 매수매도 타점도 잡아드릴 겁니다. 사실 요 일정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어디서 매수하고 매도하냐, 이 타점 잡는 거죠. 지금 보시면 제가 마지막으로 보내드린 게 일월 이십일 여덟 시 사십구 분에 문자 보내드렸어요. 매수가는 시장가 또는 삼만 팔천 원, 일 차 목표가는 사만 육천 원 오십 퍼센트, 이 차 목표가는 오만 원 오십 퍼센트 이렇게 장전에 문자 보내드렸는데, 자, 차트 보시면 일월 이십일일 시장가 삼만 육천구백오십 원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아홉 시 오 분까지도 충분히 매수기에 있었고요. 이날 사만 팔천 원까지 올라오면서 바로 일 차 목표가 도달했고, 그 다음날 아침에 장시작과 동시에 오만 사백 원까지 올라오면서 이 차 목표가도 완벽하게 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요 일정과 함께 제가 또 매수매도 타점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혼자서 대응했다 물리지 마시고요. 저랑 같이 대응해보세요. 자, 여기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중에 추가 매수 타점 어디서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여러분들 평균 매수 단가랑 비중 요 두 가지를 같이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문자 확인 후에 빠르게 답변 드릴게요. 그리고 일정이 다가오기 직전에도 수익 먹을 수 있는 타점 있으면 제가 이런 식으로 매일 단타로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같이 한번 대응해보세요. 지금 저와 함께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이 한 사천이백 명 정도 되십니다. 이분들 매일 문자 받고 계세요. 자, 나도 이렇게 매수매도 타점 문자로 받아서 감으로 매매하지 않고 이제 기준을 확실하게 잡고 제대로 된 수익을 챙겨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구육삼 일공삼칠 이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딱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문자 확인하는 대로 늦어도 십 분 안에 빠르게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요. 저와 같이 한번 대응해보세요. 나는 문자 보내기 너무 귀찮다 하신 분들은 스마트폰으로 보고 계시다면 영상 아래에 더보기 보이시나요? 더보기 클릭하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 눌러서 바로 문자 주시고요. 그리고 이런 급등주는 이제 앞으로 나올 이런 거래 정지, 뭐 매매 거래 정지 이런 공시들도 같이 봐줘야 되거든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장중에 실시간으로 빠르게 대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리스크 관리 기준도 확실히 잡고 가셔야지만 여러분들 손실보지 않고 수익을 챙겨 가실 수가 있는데, 자, 그래서 저는 매일 이렇게 정리해서 공유해 드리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매수 매도 타점, 이렇게 새로운 공시 일정, 그리고 실시간으로 이렇게 매일 뉴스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주간 일정까지도 모두 다 정리해서 꼼꼼하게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힘들게 이 자료 저 자료 막 찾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는 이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다 무료로 확인 가능하시니까 들어오셔서 편안하게 한번 받아보세요. 그래서 여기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구육삼 일공삼칠로 입장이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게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문자 보내주시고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뭐 가입비 내라, 상담비 내라 이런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자, 여기까지 영상 보신 분들 솔직히 제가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지금까지 매매하면서 제일 많이 후회한 순간이 언제였나요? 대부분 똑같으실 겁니다. 자, 오를 때는 늦게 따라 붙고 이렇게 떨어질 때는 겁나서 손절하고 결국 계좌는 실력이 아니라 이 감정이 흔들어서 망가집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진짜로 돈이 되는 종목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시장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신 거 아실 거예요. 코스피, 코스닥 모두 이건 그냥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지금 조정 국면에서 벗어났던 신호들이 이렇게 분명히 쌓이고 있습니다. 지수는 더 이상 무너지지 않고 쭉 올라가면서 버텨주고 있죠. 중간에 이렇게 조정을 받더라도 무너지지 않고 아래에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와주면서 받쳐주고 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 자, 시장은 지금 더 빠질 이유를 찾는 단계가 아니라 어디서 다시 한번 또 올라갈지 계산하는 단계로 넘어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또 하나, 지수가 이렇게 버티는 구간에서 돈은 아무데나 가지 않습니다. 첫 번째, 정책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실적이 개선되고 있는 종목, 그리고 세 번째, 거래량이 미친 듯이 붙는 쪽, 이 세 가지 쪽으로만 이동을 합니다. 특히 지금 외인과 이 기관 수급이 순매수로 돌아서고 있다는 점, 이건 절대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 시장은 뉴스보다 먼저 항상 수급이 움직이는 거 아시죠? 그렇다면 지금 아무 종목이나 사도 되느냐? 그건 또 절대 아닙니다. 지금은 아는 사람만 돈 버는 장이에요. 그래서 기준이 딱 확실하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딱 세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핵심 지지선을 끝까지 지켜내는 종목. 자, 이렇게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이 지지선들이 살아있기 때문에 무너지지 않고 또다시 반등이 시작이 되죠. 이런 종목이 끊임없이 올라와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전환선, 이평선, 이 골든 크로스가 확인되는 구간에 있는 종목. 이 차트가 단지 예뻐서가 아니라 중단기 추세가 확실하게 바뀌면서 돈이 들어올 명분이 완성이 되는 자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골든 크로스가 확인되는 구간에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뭐 말도 필요 없죠. 이 거래량 증가. 이 거래량이 붙으면서 스윙이든 단기든 이 자금이 유입되는 흐름이기 때문에 거래량 없는 상승은 언제든지 쉽게 꺾입니다. 자, 지금 시장은 이렇게 거래량이 실리는 종목만 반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진짜 현실적인 문제가 딱 하나 있죠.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종목, 현대무벡스 같은 이런 종목들 혼자서 매일 찾아내는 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에 만족하는 이 종목, 올해 또 핵심 주도주, 여러분들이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혼자서 이 종목 저 종목 찾느라 고생하지 마시고 이 종목 하나 받아서 편안하게 계좌 복구 한번 해보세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구육삼 일공삼칠 이 번호로 숫자 일 번만 딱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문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공포의 시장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아무 생각 없이 추격할 시장도 아니죠. 타점을 아는 사람만, 이 타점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만, 그리고 기다릴 줄 아는 사람만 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시장인데요. 그래서 지금 시장 정말로 대응이 중요합니다. 무조건 뉴스만 보고 매매하면 안 되시고요. 이렇게 기준을 확실하게 가지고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망설이면 수익 먹을 수 있는 기회는 사라지니 움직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야지 여러분들의 계좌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명확한 타점 그리고 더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